안녕하세요. 맹경재 목사입니다. 우리 안성희 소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한 주간 잘 지내셨죠?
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 소장님 그 AA 주기도문으로 이제 동중독자들에게 권하는 그 평온함을 권하는 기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겁니다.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니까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예, 소장님 부탁드립니다.
네, 목사님한테 이제 하나 여쭐 것이 있습니다.
예.
예, 사람들이 기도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들 경우에 기도한다고 내 문제가 해결이 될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나에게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가 생깁니다. 괴롭습니다. 그래서 기도한다고 그 괴로움이 사라지고 마음의 평안함이 올까요? 그 문제를 상당히 의아해하거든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문제에 대해서 좀 목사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보통 우리가 전도할 때 기도하면 다 이루어진다는 식으로 전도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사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이제 신앙이 깊어지면 스스로 깨닫게 되는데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것만을 이제 구하는 게 아니라 물론 믿음으로 구하면 주시죠. 하지만 정욕으로 구하면 안 주십니다. 그러니까는 기도는 우리의 소원을 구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올바로 아는 거기에 참된 의미가 있는 것이죠.
네, AA에서 가장 중요시하게 여기는 것이 그 평온함을 청하는 기도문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일을 해보니까 믿지 않는 알코올 중독자들도 이 기도문을 통해 가지고 이걸 자세히 해설을 해주니까 이 기도문의 해설을 듣고 나서 깨우쳐가지고 술 끊고 새 사람이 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종교적 차원을 떠나가지고 회복의 목적이니까 회복에 필요한 이 기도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수님과 12 제자에 대해서는 믿지 않는 분들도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 12사도가 있었습니다. 그 12사도들이 예수께서 설교하는 것을 가장 많이 들었지만 주여 우리에게 설교하는 것을 가르쳐 주소서 하고 부탁한 적은 없습니다. 또 그들은 예수님이 가르치는 것을 많이 보았지만 주여 우리에게 가르치는 법을 가르쳐 주소서 하고 부탁한 기록도 없습니다. 또 그들은 주님이 병 고치는 것을 많이 보았지만 주여 우리에게 병 고치는 법을 가르쳐 주소서 하고 청했던 기록도 없습니다. 예수께서 죽은 자를 살리시고 성난 파도를 잔잔케 하시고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시고 귀머거리를 듣게 하시고 귀신을 몰아내시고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시고 12 광주리를 남기셨지만 그런 일 하는 법을 가르쳐 달라고 요청한 기록은 성경에서 찾아볼 수 없습니다.
만약 그들이 이런 것을 예수님께 배워 써먹었더라면 세상에서 가장 큰 부자, 오늘의 재벌이 될 수도 있었을 것이고 또 그를 따르는 팬덤이 폭발적으로 일어나 아마 왕으로 추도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모든 것을 가르쳐 달라고 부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께서 기도하는 것을 보았을 때 또 그의 눈물을 보고 그의 기도가 응답되는 것을 목격했을 때 그들은 주여, 세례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소서 하고 부탁드렸습니다. 그래서 생겨난 것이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즉 주기도문입니다. 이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변케 할 수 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기도하는 자를 변케 합니다. 변하게 합니다. 이와 같은 원리에서 채택된 것이 AA의 주기도문인 평온함을 청하는 기도입니다. 전 세계 150여 개국에 전파되어 있는 AA 모임 방벽에는 여기 150여 개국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제가 갖고 있는 AA에서 만든 익명의 알코올 중독자라는 책 1995년 판에서 150여 개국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세월이 많이 흘렀으니까 더 많이 확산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런 AA 모임 방벽에는 적어도 5개국 말로 된 다음과 같은 기도문이 쓰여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나라 어딘가에서도 알코올 중독자들이 모여서 이 기도문을 암송하고 AA 모임을 하고 있을 겁니다. 기도문 내용이 이렇습니다. 하나님, 어찌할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는 평안함을 주시고 어찌할 수 있는 것을 바꾸는 용기를 주시고 그리고 이를 구별하는 지혜도 주소서. 평안함을 청하는 기도문이 첫 부분입니다. 이 기도문은 미국 유니언 신학대학교의 레이놀드 네이버 교수가 1926년에 봉요한 겁니다. AA보다 10년은 먼저 시작된 기도문입니다. 이 기도문은 오랜 세월 동안 여러 가지 형태의 믿음으로서 사용되어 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AA의 주기도문으로 채택되어 모임이 시작할 때 반드시 이 기도문을 암송하고 모임을 시작합니다. 지금도 알코올 중독자들의 자주 모임이나 AA 모임이나 마약 중독자들의 단약 모임, 그리고 도박 중독자들의 단도박 모임 등 자주 모임에서 폭넓게 쓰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종교를 가졌든지 아니면 무신론자든지와 관계없이 많은 중독자들은 이 기도문이 중독을 끊게 하고 올바른 생활을 유지해 나가게 하고 평안한 삶을 즐기는 데 있어서 훌륭한 안내자가 된다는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우리는 이 기도문을 교회의 성도들이 예배 시간에 드리던 주기도문처럼 하나의 일상적인 기도로 보든지 아니면 실질적 기도로 보든지 또는 강렬한 소망으로 보든지와 관계없이 이 기도문은 우리 건전한 정서적 생활을 위하여 단순한 규정을 제공하여 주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만 합니다. 네이버 교수의 기도문의 첫머리, 어찌할 수 없는 요 앞에 우리는 알코올 중독자라는 하나의 전제를 놓고 있습니다. 자신들은 알코올 중독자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어찌할 수 없는 것이 무엇이냐? 알코올 중독자라는 사실입니다. 이건 내 능력으로 어찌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찌할 수 없는 것은 우리는 알코올 중독자라는 겁니다. 즉 알코올 중독이라는 병은 우리로서는 어찌할 수 없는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온 인생을 10년쯤 되돌려서 다시 살 수 없으며 갑자기 키를 20cm쯤 더 키워서 유명한 농구 선수가 될 수도 없습니다. 돈 많고 지위도 높은 부모의 자식, 소위 금수저로 다시 태어나 승승장구하는 촉망받는 젊은이로 다시 태어날 수도 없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한번 알코올 중독자가 된 사람은 다시는 정상적인 음주자로 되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한번 알코올 중독자가 된 사람은 알코올로부터 영원히 회복될 수는 없습니다. 현대의학으로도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렇다고 얼씨구나 좋다 하고 계속 술을 마시다가 비참한 최후를 맞아야 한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술 문제를 인식하고 회복을 해 알코올로부터 자유함을 얻기 위해 이 프로그램을 시작한 이상 다른 중독자들처럼 술을 마실 필요는 없습니다. 술을 마시지 않는 알코올 중독자가 되는 겁니다. 둘째 구절입니다. 어찌할 수 있는 것을 바꾸는 용기. 마시는 중독자에서 마시지 않는 중독자로 바꾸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미국의 부시 대통령입니다. 그는 나이 40이 될 때 유명한 알코올 중독자였습니다. 그의 아내의 폭탄 선언에 크게 깨닫고 술을 끊었습니다. 그의 아내 로라 부시 여사는 청년 부시와 담판을 벌입니다. 나와 술 중 하나를 선택하라고 윽박질렀습니다. 정치 명문가에서 태어난 부시는 정치적 야망을 달성하기 위해서 사회적 흠결이 되는 이혼을 피하고 싶었습니다. 부시는 아내 로라의 제안을 수용하기로 결심하고 빌리 그레함 목사님의 도움으로 술을 끊고 대통령이 되어 훌륭히 막중한 임무를 수행하지 않았습니까? 모든 중독자도 그런 변화가 가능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자신이 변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상과 같은 이유에서 우리는 평안함을 청하는 기도를 이용하는 겁니다. 그 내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안함을 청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 어찌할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는 평안함을 주시고 어찌할 수 있는 것을 바꾸는 용기를 주시고 그리고 이를 구별하는 지혜도 주소서. 우리가 딱 오늘 하루만을 살아가게 인도하시고 고난을 평화로 가는 통로로 받아들이며 우리가 과거에 행한 것과 현재의 상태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게 하소서. 그리고 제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모든 것을 포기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올바로 고쳐주신다는 것과 이런 삶에서만이 진정한 행복이 있고 오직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때만이 영원한 평안함이 찾아옴을 믿게 하소서. 믿게 해달라고 합니다. 믿지 않으니까. 우리는 이 기도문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또 깨닫고 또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AA에서는 편의상 앞의 첫 구절만 봉독하지만 우리는 중독자가 아닐지라도 이 기도문의 전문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마감하는 지혜를 가져야만 합니다. 어찌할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는 평안함을 주시고 어찌할 수 있는 것을 바꾸는 용기를 주시고 먼저 어찌할 수 없는 것과 어찌할 수 있는 것을 구별해 봅시다. 그 전제 조건으로 우리는 나약하고 한계가 있는 신이 아닌 인간이라는 사실을 명심하고 이 작업을 시작해야만 합니다. 먼저 어찌할 수 없는 것을 살펴봅시다. 어찌할 수 없는 것. 알코올 중독자에게는 알코올 중독이라는 병이 어찌할 수 없는 것이고 기타 당뇨나 고혈압 또는 암과 같은 불치병이 여기에 속할 겁니다. 뿐만 아니라 세상과 나의 가족과 나의 아내나 나의 남편도 또 나의 부모도 여기에 속합니다. 내가 낳은 내 자식도 내 마음대로 못한다고 푸념하지들 않습니까? 내 마음도 내 마음대로 못한다는데 어떻게 남을 내 마음대로 변화시킬 수 있겠습니까? 어찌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나 자신뿐입니다. 그것도 쉽지 않아서 하나님을 도움을 받아서 내가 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얻은 진리가 마시는 중독자에서 마시지 않는 중독자로 변화하는 것이 살아가는 지혜입니다. 이런 사실을 AA는 이 기도문을 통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런 원리가 AA에서 주기도문으로 발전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AA 단주 프로그램이 12단계의 기본 정신이 되었습니다. 술은 인간의 영역이 아닌 신의 영역으로 생각하고 중독도 아울러 우리의 능력, 인간의 능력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영역으로 받아들이자는 것입니다. 어찌할 수 있는 것은 나 자신밖에 없으므로 내가 변화하는 것, 즉 젖은 중독자에서 마른 중독자로, 마시는 중독자에서 마시지 않은 중독자로 변하는 것이 단주 방법입니다. 평안함을 주시고 했습니다. 사전적 의미에서 평안함은 고요하고 안온함이며 안온함은 조용하고 편안함입니다. 결국 같은 뜻입니다. 인간은 완전함의 이름으로 평화로움을 얻습니다. 평안함, 편안한 마음 상태란 이기심, 불안, 초조, 두려움, 원망, 분노, 절망, 자기연민, 편협 등을 없앤 영혼이 순결한 상태입니다. 사도 바울의 모든 서신서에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즉 편안, 평안, 평온을 기원하며 이것이 히브리인들의 통상적인 인사말 샬롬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택한 백성이었으나 지정학적으로 한반도와 같이 열강 이방에 둘러싸인 약한 백성으로 샬롬, 즉 평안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택한 백성이라는 민족적 자부심과 자존심 때문에 겸손하지 못하여 다른 이방 민족이 번영할 때 질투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이방 민족이 왕족으로 번영하는 것을 보고 이를 시기하여 사울을 왕으로 세워 고난을 자초했습니다. 그들은 이방 열강의 위협 속에 살아야 했기 때문에 항상 불안하고 두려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믿음을 버리고 택한 은혜에 감사할 줄 모르고 자신들을 지극히 사랑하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권선을 위하여 선을 권하는데도 불구하고 징계하실 때 감사하기보다 오히려 원망하고 하나님을 비난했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상실할 때 그들은 이방 세력을 두려워했으며 택한 백성이 왜 이런 고통을 받아야 할까 하는 절망에 사로잡혀 자기들을 측은히 여겼고 그리하여 평온함을 상실했습니다. 그리하여 디아스포라, 포로, 유랑을 2000년 계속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 경우는 어떠합니까? 우리는 왜 평온함을 얻지 못합니까? 왜 술을 마시면 평온함이 옵니까? 만약 내가 무엇을 해서 기분이 좋아진다면 나는 그것을 계속하고 싶어질 겁니다. 그 일을 계속해서 나를 계속 기분 좋게 만든다면 아마도 습관적으로 그것을 하게 될 겁니다. 일단 습관이 되면 그것은 내게 중요한 일이 될 것이며 그것을 멀리하면 그리워지게 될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나는 그것에 집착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을 하지 못하면 스트레스를 받을 것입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하여 그것이 좋지 않은 것일지라도 무리해서 그것을 합니다. 여기에서 집착이 중독이며 스트레스가 금단입니다. 금단의 고통 때문에 다시 그 일을 하여 고통을 제거하는 것은 평안함을 억지로 찾는 행위입니다. 그런다고 찾아집니까? 중독이 깊어지면 중독 자체가 고통이 됩니다. 이 중독의 고통으로부터 자유함을 얻는 것이 단주고, 이 단주를 통해 술에 취함으로써 얻는 거짓 평온이 아닌 진정한 자유함을 얻어야 합니다. 황홀한 인생들, 도파민과 황홀체험, 영적 체험에서 지난번에 했습니다. 여기서 AA 창시자 빌 윌슨의 영적 체험을 얻은 술로부터의 자유함과 평안함이 우리에게 큰 교훈이 될 겁니다.